자, 그러면 제가 이제 3월 1일까지 독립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장표가 만들어졌어요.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부터 구정 끝나기까지 여기에 대한 공부를 하세요. 어떻게 작성하는 건지를. 일단 우선적으로 이 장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그럼 이거를 아까 이제 이걸 제가 잠깐 보여주니까 힘들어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주간 업무일지예요. 주간 업무일지. 그러면 내가 주인이 되려면 이거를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이거를 해서 어떻게 회사는 다른 거 전혀 생각하지 안 하겠습니다. 오로지 이 장표만 회사에 들어온 장표를 보고 여러분들을 어떻게 독립시킬 건지를 우리가 발표를 3월 1일 날 하는 걸로 기획을 했었어요. 이제 완벽하게 회사는 이 중심으로 어떤 말도 필요 없고 이 여러분들이 제출해 주신 이 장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어떻게 독립시키고 매주 이걸 트레이닝 어떻게 할 건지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말 어떤 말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여기 보시면 이제 나중에 다 배포가 되겠지만 주간 업무 일지예요. 그럼 이거를 여러분들이 출력을 하셔가지고 자, 이번 주가 어떤 주고 작성자가 누구이다라고 하시고 자, 크게 카테고리가 교육, 봉사 섬김, 활동, 나눔, 실천이에요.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며칠 전에 신용백 목사님의 네 가지 항목 중에 하나고 나머지 하나는 내가 우리가 하지 않으면 하자가 생긴다. 실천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밑에는 이제 활동 내용 두 장으로 되어 있는데 매주 그러면 이 활동 내용을 적게 되는데 첫 번째 교육은 이렇게 몇 시에 내가 여기 일요일부터 1, 월, 하, 수, 목, 금, 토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어떤 교육에 참여했다, 뭐 일요일 특강에 참여했다, 했다, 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제출하면은 내가 언제 했는지 우리가 자발적으로 다 가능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봉사 섬김에서는 내가 언제 면담을 몇 회 했다. 몇 회 했다. 그죠? 면담 일지는 또 우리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몇 회를 일요일 날 내가 봉사를 누구 누구 면담을 얼마를 해줬다. 그러면 면담 일지가 들어오면 되겠죠. 그죠? 앞으로 면담 일지는 작성 안 하는 사람은 우리가 어떤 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면담도 해주지 마세요. 앞으로는 면담 해줄 필요 없습니다. 정확하게 1차 면담을 하고 우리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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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다 우리 지금 나온재 이사님이 작성하는 게 표본이에요. 거기 보면은 어떤 면담한 사람이 누구로 돼 있고 누구로 돼 있고 그러면 그걸 보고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할 건지가 되니까 이거하고 면담 일지 두 가지면은 끝나요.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이런. 자, 그러면 여기 내가 봉사는 때로 뭐 했다. 여러분들 일지에는 봉사한 사람은 봉사한 것도 써면 돼요.
자, 그럼 여기는 자유롭게 이제 써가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 활동에는 내가 선물을 엘센트를 얼마 했고, 쿠폰을 얼마 했고, 포인트 선물을 얼마 했고, 기타 얼마를 했다. 여러분이 또 여기에 그 기부해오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이제 본인들이 작성을 다 해주시면 우리 회사에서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주식 점수를 우리가 드리든지 이렇게 항상 우리가 내가 한 것만 대해서 보상을 하는 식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나누면 회사에 이제 우리가 기부를, 우리는 기부로 인해서 돌아가는 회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옵션, 발행자가 되면 옵션가를 가져가는데 거기서 내가 얼마를 기부했다. 기부가 되었다. 그리고 내가 또 우리가 두 가지 우리가 발행자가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판매됐을 때 또 기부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기부를 어떻게 했다. P2P로 거래된 거에 대해서 기부를 어떻게 했다. 자, 이렇게. 어제 뭐 교수님도 거기에 대한 문의를 해 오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내가 실천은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1일 우리 실적이 있잖아요. 그죠? 트랜스퍼, 내가 무료 회원 몇 명 가입시키고, 오토몰, 공짜몰, 대리점몰, 코인어, 이렇게 코인을 몇 개 팔았다든지 이렇게 기록해 주시고. 자, 이게 이제 앞으로 매일 활동 내역이고 내 스스로 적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활동 내역. 여기 여러분들 있을 필요 없어요. 엊그제 우리가 신용백 목사님 본 것처럼 누구를 내 산하에, 지금까지 내 산하의 회원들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신규 회원 뭐 면담하러 갔으면 신규 회원 우리가 만나러 간 거, 또는 우리가 기존 회원들을 내가 만나러 갔는데 열심히 하던 사람인데 엊그제 보면은 부산에 누구 뭐 여기 산하에 누구죠? 그분 뭐 안 오셨는데 뭐 어떻게 해서 지금 뭐 부산에 어떻게 가셨다. 그래서 뭐 격려가 필요하면 뭐 전화를 부탁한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활동 내역을 쭉 적으시면 돼요. 내역을 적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직 프로세스는 제가 정립을 해드릴 텐데 내가 만든 장표가 우리가 그 위에 최종 스폰서에 전달이 되고 그 다음에 나혼자 이사한테 전달이 되고 또는 우리 이점숙 이사한테 최종 전달이 되면 제가 검토하고 지원해 줘야 될 사항들 이렇게 하고 최영가 소장한테 또 이렇게 지원해 줘야 될 사항들 이런 것들로 우리가 정리를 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앞으로는 어떠한 것도 아까 면담 일지하고 이 주간 업무 일지 외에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회사는. 예. 왜 이렇게 계속 직직거리지? 자, 그럼 언제부터 하느냐? 자, 언제 그러고 독립을 하느냐? 여러분들이 언제 독립을 하느냐? 그 시기가 바로 언제다? 2019년 3월 1일. 여러분들이 정말 그렇게 그리고 그리고 그리던 독립은 3월 1일 날 우리가 아까 내가 주인이다. 내가 제왕이 되다. 이거를 우리가 시행을 그때 아마 선포를 하겠습니다. 그때 그러면은 우리가 독립되신 분들을 축하해주고 이 활동 내역에 따라서 우리 회사는 어떻게 그 사람들을 활용하고 임용하고 할 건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러기 위해서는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도 회원 모집, 두 번째도 회원 모집, 세 번째도 회원 모집. 그럼 우리가 3월 1일 전까지 얼마만큼 뿌려라. 뿌리라. 뿌리면 어떻게 된다? 거두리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엘센트는 독립을 하기 위한 수단이에요. 수단이 전단지. 여러분 우리 쿠폰은 전단지잖아요. 그죠? 그럼 뭐 독립선언에 많이 참여하기 위해서는 전단지를 말 뿌려놔야 그 사람들이 오겠죠. 그죠? 그래서 오로지 우리는 뿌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일지와 면담 일지 그리고 우리 엘센터 뿌려서 여러분이 진정으로 3월 1일 날 독립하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